국내에서 시험관이나 인공수정을 안 하시고 덴마크로 가셔서 하신 특별한 이유 같은 게 있어요?
네. 네. 국내에서 불가능해요. 비혼 상태에서.
무슨 말이죠? 결혼을 안 하면은
정자를 기증받을 수 없어요.
음, 시험관도요?
<laughs> 그러니까 정자가 기증을 하는 그 과정에 있는 모든 인공생식술을 할 수 없어요. 인공수정이든 시험관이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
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남편의 역할이 중요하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?
이게 되게 복잡한데 저도 그 이유까지를 연구하지는 않았고 저는 이게 안 된다는 것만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, 아마 여러 가지 계기 중에서 한 가지는 그 황우석 사태, 그때 어, 연구원의 난자를 사용했었잖아요. 그래서 아마 그때 윤리적인 문제가 한번 대두가 됐었고, 된다 안 된다라기보다는 무법, 이거랑 관련된 규정이 없고요. 예, 법으로는. 그 다음에 윤리지침, 산부인과학회 윤리지침에서 배우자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라는 지침이 있어요. 근데 배우자가 없으면 동의를 받지 않고 그냥 해도 되는 것인데, 배우자가 없으면 배우자의 동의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, 이렇게 해석이 된 거죠. 그리고 사실 정서적으로 사실 배우자가 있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정자를 기증받는 건 사실 되게 어려운 일 아닐까요? 예, 우리나라 같이 이런 혈통을 <laughs> 중요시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, 그러니까 남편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남편이 있어야만 정자를 기증받을 수 있다, 그런 게 아니고요. 이제 그런 배경들이 있어요. 우리나라 그 생명윤리법의 어떤 사건들, 예. 그리고 그 이후에 개정이 되지 않았던 부분들 때문에 현실적으로 국내에서는 정자를 기증받는 게 불가능해요. 비혼 상태에서.